납작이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써보니까 잎구색도 좋고 또 대공도 실제 다른 것보다 좀 튼튼하다고 봅니다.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. 예, 저는 경남 합천 가야면에 사는 이명국입니다. 저는 양파를 한 오천 평 하고 있습니다. 예, 일반 뭐 이때까지는 일반 복합이나 일반 비료를 사용을 했는데, 요 논편한 원타임 같은 경우는 제가 써보니까 좀 일반 비료보다 양파 기간이 우리가 시월 달에 이식을 해가지고 유월 한 십 일 정도 수확을 하는데, 그 기간이 길다 보니까 타지보다는 좀 지속적으로 비료가 오래 간다고 제가 생각합니다. 어, 납작이는 쉽게 말해서 추비인데, 일반 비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저 양파 같은 경우는 비닐 피복을 하잖아요. 또 저희들은 제 같은 경우는 기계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일반 비료를 위에 추비를 하다 보면은 실제로 고랑에 떨어지는 확률이 한 비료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떨어진다고 봅니다. 근데 납작이는 말 그대로 납작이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떨어지는 확률이 십 퍼센트 정도도 채 안 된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효과도 좋고 비료 흩이는 사람 입장에서도 다른 비료보다는 월등 낫다고 봅니다. 납작이 같은 경우는 일반 추비보다 조금 작게 하고 똑같은 양을 해도 흘러내리는 경우가 없고, 그 기본적으로 그 비닐에 착착 올라붙기 때문에, 그리고 또 기계 사업은 정말로 구멍이 좀 작거든 일반보다. 근데 흘러내리는 게 작고 납작이 같은 경우는 그 또 붙어 있으니까 흡수가 좀 약간 다른 것보다 빠르다고 보고, 좀 효과는 다른 비료에 비해서는 좀 효과적으로 효과가 빨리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납작이 같은 경우는 지금 칼슘 질소가 들어가 있는데 일반 비료에는 칼슘제가 좀 들어가 있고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양파 잎면이 다른 것보다는 좀 건강하고 색깔도 짙고 쉽게 말해서 올라오는 그 추세가 좀 다른 것보다 좀 강하다고 봅니다. 제가 볼 때는. 비료를 좋은 비료를 쓰고 좋은 품질이 나와야만이 또 농민 입장에서는 갑이 될 수 있는 기고, 수확량은 제가 감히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은 첫째 땅도 좋아야 되고 밑에 거름도 잘 들어가야 되고, 특히 양파 같은 배수로가 물 빠짐이 잘 돼야 되만이 뭐 솔직히 수확량이 많이 나옵니다. 근데 납작이 같은 경우는, 경우는 제가 볼 때는 구 색깔도 좋고 또 이 가뭄이 되면은 저희들이 양파에 또 물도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실제 가뭄이 되면은 구가 구행이 아주 좋게 안 나옵니다. 근데 납작이를 제가 써보니까 구행이 잘 나오고 잎수도 좋고 구 색깔이 아주 다른 것보다는 좀 낫다고 봅니다. 제가 사용해 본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수확량은 우리가 보편적으로 뭐 평당에 얼마 얼마 하는데 기존에 쓴 보다는 수확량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나온다고 봅니다. 예, 납작이는 쉽게 말해서 칼슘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안 그래도 양파에 칼슘제를 치거든요. 근데 칼슘제는 아시다시피 잎을 푸르게 만들고 잎을 건강하게 하는 게 칼슘제거든요, 제가 볼 때는. 근데 요 납작이는 뭐 질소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고, 병충해는 제가 다른 비료 했을 때보다 올해 저 약을 좀 한 세 번 작게 쳤거든요. 근데도 병충해가 아주 강하다라고 제가 볼 수 있습니다, 이 납작이는. 예, 일반 다른 비료가 예를 들어서 뭐 위에 십 일을 했을 경우에 예를 들어서 십 일 가면은 요건 한 십오 일 정도 간다고 제가 봅니다. 예, 제가 올해 저도 양파를 한 십 년 좀 넘었는데 십 한 사 년 이래 했는데 뭐 농사 짓는 사람은 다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. 왜냐면은 양파가 뭐 물론 잘 돼야 되겠지만은 또 어느 회사의 비료를 쓰는 거에도 차이가 저는 난다고 봅니다. 물론 뭐 기본적으로는 들어가야 되겠지만은, 근데 이 비료 자체는 제가 올해 처음 써봤지만은 다른 거하고 비교를 해볼 때는 병, 병에도 좀 강하고 또 경쟁력 면에서도 좀 낫고, 첫째가 뭐 병에 좀 칼슘제가 들어가서 그런지 몰라도 아마 병충해는 좀 강하다고 봅니다. 그리고 구행성도 좀 잘 나오고, 또 특히 더 중요한 거는 양파는 일단 색깔이 잘 나와야 됩니다. 근데 이 제품은 특히 색깔이 아주 아주 잘 나오는 쪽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일반 비료 쓰는 것보다도 모든 농민들은 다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. 왜냐면은 이 비료를 한번 옮기는 게 실제 좀 겁이 납니다. 왜냐면은 기존에 쓰다가 다른 옮기면 또 혹시 그 해에 이 비료 때문에 안 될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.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한 번 정도는 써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첫째, 뭐 병에도 강하고, 이 뭐 구 색깔도 잘 나고 구도 단단하고.